자, 금일은 제가 이수페타시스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가 사만 삼천삼백 원 신고가 찍고 연이은 하락세가 나왔는데 최근에 추세가 위로 돌아서고 있는 모습이죠. 제가 정확하게 여러분들 이수페타시스 이때 영상 촬영으로 안내해드렸어요. 무조건 갈 수밖에 없으니까 지금 없는 분들은 매수 진행하셔야 된다고. 결국에는 지금 저점 올려가면서 안정적인 수익을 쌓아가고 있는데 반대로 아마 물려 있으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은 결국 상승 가능성 여부가 가장 궁금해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 이 부분 체크하려면 세력들의 자금 이탈 나왔는지를 먼저 체크를 해야겠죠. 간단하게 바닥에서부터 체크를 하게 되면은, 자, 대시세 포착 신호가 이때 당시에 주가가 위로 올라가는 내내 계속 발생이 됐습니다. 결국 이 라인, 이 라인, 그리고 이 라인, 여기 라인들이 전부 다 여러분들 매집 라인이라는 점을 확연히 아셔야 돼요. 아래 거래 대금들을 보세요. 특정 구간에서 거래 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들 관찰이 되실 겁니다. 결국 빠져나가려고 하는, 차익을 보려고 하는 매물들도 물론 존재는 했지만 결과론적으로 매수 압력이 너무나도 강했기 때문에 위로 계속 올라간 거죠. 에이치비엠쓰리 이때 당시 얼마나 모멘텀 강했는지는 여러분들 다들 아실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는 신고가를 찍고 나서 빠지고 있는 라인들, 아마 여기 보시면은 아, 에이치비엠쓰리 관련한 모멘텀 이제 재료 소멸이다, 그만큼 많이 올랐기 때문에 떨어지나 보다라는 걱정들 많이 하실 건데, 절대론적으로 여러분들 세력들 물량 지금 나가지도 않았습니다. 자, 결국 <clears throat> 위 고점에서 세력들이 한 차례 차익을 봤다고 한들 정말 일부분이에요. 십 퍼센트 정도밖에 차익을 못 봤을 겁니다. 그러면 구십 퍼센트의 물량이 남긴 상황에서 주가를 계속 눌림을 줬던 거예요. 결국 새로운 신고가 갈 수 있는 재료가 있는데 그냥 계속 주가 위로 올리면 어떻게 됩니까? 개인들이 계속 매수세로 따라붙을 거 아닙니까? 그럼 본인들이 확충을 해야 되는 물량들이 이 정도인데 결과론적으로 개인들 때문에 이거밖에 확충이 안 되니까 이 물량 확보하려면 주가를 급락을 시킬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서 투매 물량을 받아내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결국 세력들은 여전히 구십 퍼센트 물량이 담긴 상황에서 중간중간 보시면 매집 형식들이 들어와요. 이런 구간들 보시면 결국에 빠져나오는 물량들을 본인들이 조금 더 가격이 빠지는 부분에서 매집을 추가적으로 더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부분 확실히 알 수 있는 게 밑에 세력 진입 여부를 보셔도 알 수가 있습니다. 빨간색은 말 그대로 세력들이 지금 현 구간에서 매집 강도를 넓히고 있다는 것을 말하는 거고요. 반대로 파란색은 그간 매집했던 물량들의 일부분 차익을 봤다라는 부분을 잡아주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신고가 라인에서 뭐라고 했죠? 세력들이 일부분 차익은 봤을 거다. 단 구십 퍼센트 물량이 담긴 상황에서 밑으로 눌림이 가속화가 되고 있다라는 점. 그러면 한눈으로 이렇게 보셔도요, 파란색 대비 빨간색이 압도적으로 많은 것들 확인이 되시죠? 결국 사만 삼천삼백 원에서 끝이 아니라 가격은 두 배 이상까지도 갈 수 있는 재료는 분명히 나올 가능성 굉장히 큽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미 정답은 나왔어요. 내가 지금 손실 보고 있다고 해서 매도 진행해서 나갈 이유 전혀 없다는 겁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여러분들 모멘텀만 간단하게 체크를 해봐도요. 일단 에스케이 하이닉스 향 관련한 모멘텀 굉장히 부각이 이 당시 많이 됐었어요. 엔비디아 쪽에 대한 씨피유, 결국 에이치비엠 쓰리의 수요 공급을 하기 위해서 에스케이를 거쳐서 갔던 부분들인데 이제는 여기서 플러스 삼전까지 따라 붙습니다. 삼전도 에이치비엠 쓰리 관련해서 공장 생산 라인을 늘리고 있고요. 엔비디아 쪽과 지금 접촉을 계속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에이치비엠 포죠. 삼성전자는. 근데 이 에이치비엠 포가 공급적인 수혜를 볼 수 있는 게 지금 이슈가 되진 않았지만 이수페타시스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자, 이 부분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체크를 하셔야 되고, 제가 이 정보는 지금 이슈가 나오지 않았지만 여의도 증권가에서 이야기가 들리는 부분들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해드리는 겁니다. 결국 이거 여러분들 만약에 나오잖아요. 주가 다시 회귀해서 위로 엄청난 급등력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중요한 것은 시세가 나오기 전에 바닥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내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일 분 정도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 하나 해드릴 테니까 꼭 집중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보시는 종목은 여러분들 이브이 첨단 소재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브이 첨단 소재가 바닥에서 엄청난 급등 나오면서 만 칠천칠백팔십 원 신고가 찍고 쭉 밑으로 빠졌었죠. 자, 이때 바닥에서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수익률이 삼백 퍼센트가 넘을 겁니다. 그것도 딱 맥점 구간에 진입을 했다면 당연히 단기간에 삼백 퍼센트까지 어마어마한 수익을 쌓아 올렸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나름대로 분석을 하고 진입을 한다고 하지만 매번 뭐 이런 라인, 이런 라인에서 진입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그러다가 의도치 않은 이런 주가가 급락이 나오는 현상들 굉장히 많은 경험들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자, 그럼 이런 종목들 결국 우리가 시세 나오기 전에 안전하게 바닥에서 과연 어떻게 잡아낼 수 있는지 그 방법이 어떤 게 있는지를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차트에서 옆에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메뉴들이. 여기서 신호 검색란에서 사용자 검색으로 들어가면 여기 밑에 여러분들 대시세 포착이라고 다들 보이시죠? 자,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앞전에 영상에서 보셨던 화살표 신호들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이 신호로 여러분들 보시는 것과 같이 여기서 포착되고 여기서 포착이 되고 여기서 포착이 됩니다. 자, 이 신호 있었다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만 진행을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급등 충분히 여러분들이 만끽을 하시면 됩니다. 자, 주가가 급락이 나왔어요. 박스권에서 또 한 번 떴습니다. 자, 단기간에 또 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이 나왔겠죠. 자, 그 이브이 첨단 소재 종목만 그러는 게 아니라 자, 포스코 디엑스 굉장히 잘 갔어요. 포스코 디엑스 보세요, 여러분들. 화살표 신호가 어디서 포착이 되는지 이런 라인에서도 포착이 되고요. 자, 본격적인 시세가 나오기 전에도 이런 식으로 포착이 됐습니다. 그냥 안전하게 여러분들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진행을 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에코프로도 굉장히 잘 가요. 에코프로 보세요. 언제부터 포착이 됐는지. 자, 보시면은 정확하게 바닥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됐어요. 십만 원대부터 포착이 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쭉쭉쭉 올라가는 내내 계속 포착이 되죠. 여기서도 여러분들이 계속 매수 진행했다면 다 수익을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결국 우리는 안전하게 저가에서 충분하게 매매를 할 수가 있다. 그리고 푸근하게 수익을 실현을 하면은 된다. 주식 굉장히 어렵게 할 필요 없습니다. 엄청나게 쉽게 진행을 하면 되시고, 제가 이 대시세 포착 신호 시그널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생각이고, 자, 이와 관련해 가지고 어떠한 종목들이 잡혔고 어떠한 수익률이 나왔는지에 대해서 일 분 정도 짧게만 중요하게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몇 개만 여러분들한테 예시로 좀 보여드리게 되면은, 자, 이 종목은 여러분들 셀바스 헬스케어라는 종목입니다. 자, 보시면은 앞쪽부터 이미 불기둥 화살표 신호가 계속해서 포착이 되고 있었던 모습들이 관찰이 되실 겁니다. 그 이후로 정확하게 일월 십삼일 날 올라가기 직전에 이렇게 포착이 나왔어요. 그리고 또다시 이월 십오일 날 대시세가 나오기 전에 한 번 더 포착이 됩니다. 그리고 엄청난 급등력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도 여러분들 보시면 에코프로라는 종목입니다. 자, 에코프로도 보시면요. 대시세가 나오면 중간중간에도 계속 화살표 신호들은 포착이 됐지만 엄청난 바닥권에서 딱 잡아냈어요. 이게 일월 십구일입니다. 일월 십구일 날에 정확하게 화살표 신호가 포착이 되고 그 이후로 엄청난 상승들이 들어왔는데, 이때 내가 만약에 못 잡았어도 중간중간 계속 표식이 나왔기 때문에 언제든 진입을 하셨어도 결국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금양 종목인데, 금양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 앞전부터 이미 두 번의 신호 그리고 또 한 번의 신호가 이월 팔일 날에 포착이 됐었어요. 이때 진입했으면 이 구간들 다 여러분들 수익 볼 수가 있었고, 또 여기서도 포착이 되죠. 근데 내가 여기서 놓쳤다 그러면은 여기서 또 여러분들 포착했다면 유월 삼십일입니다. 이때 포착하고 이 급등력 여러분들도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포스코 디엑스인데, 포스코 디엑스도 엄청난 상승들이 나왔었죠. 자, 앞쪽부터 보시면 이미 삼월 이십삼일 날 포착이 됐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포착이 됐고, 엄청 대시세가 들어오기 전에 이미 네 번 정도 포착 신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급등력이 나왔고요. 만약에 내가 앞쪽에서 진입 못했어도 이때 여러분들 진입했어도 이때가 팔월 십팔일입니다.
이거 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또 에코프로 비엠입니다. 에코프로 비엠도 여러분들 보시면 앞쪽부터 이미 일월 이십칠일 날에 포착이 나왔고요. 중간중간에 계속 올라가면서 내내도 계속 포착이 됐었어요. 자, 그 말은 결국 대시세가 나올 거니까 진입을 하라는 신호가 됐었겠죠. 그리고 마지막 엄청 급등력 나오기 딱 삼 일 전에 잡아냅니다. 칠월 십삼일 날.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은 이 구간들 다 신고가까지 그대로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결국 이 화살표 하나만으로도 얼마나 안전하게 우리가 저가를 잡아낼 수 있는지, 그리고 추후에 얼마나 안전하게 매도를 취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는지 여러분들이 두 눈으로 똑똑히 보시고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혹시라도 이 화살표 관련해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지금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나 아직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아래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에 팔공칠칠에 사팔사이로 숫자 삼만 간단하게 여러분들 보내주시면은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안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 전부 다 화살표 신호 수식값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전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결국 중요한 것은 시세가 나오기 전에 안전하게 바닥에서 매수를 진행할 수 있는 방법을 얼마나 찾아봐야 되는지 다들 이해를 하셨죠? 자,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이미 저희 구독자분들도 보시는 것과 같이 수많은 종목들 전부 다 바닥에서 매수해서 확실하게 수익을 챙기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시월도 마찬가지로 제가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추천까지 해드리고 있어요. 결국 여러분들 중요한 것은요, 단순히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이러한 지표들 전혀 의미 없다는 거, 결국 확실한 지표를 사용을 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끝으로 제가 일 분 더 자세한 이야기 하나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는 것과 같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핵심 매집주 올해 하반기 연말까지 대박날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 전에 올해 제가 일월, 이월, 오월, 유월, 칠월, 팔월 보시는 것과 같이 셀바스 에이아이를 시작으로 해서 육천이백 원 매수, 삼만 원 매도 진행을 해서 목표를 달성을 했고요. 그 밑에 구천백 원, 이만 오천 원, 천팔백 원, 삼천삼백 원에 전부 다 목표를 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또 유월에는 오만 이천 원의 금양 매수해서요, 팔만 원의 매도 진행을 했고요. 에코프로 역시도 구십이만 원 매수 진행해서 백십만 원의 매도를 진행을 했습니다. 자, 팔월 달에는 육천백 원의 한국화장품 매수 진행해서요, 만 원의 매도를 했고, 파워로직스 역시도 구천 원 매수, 만 육천 원의 매도를 진행을 했습니다.
자, 아마 여러분들 보시고도 믿기지 않겠지만 큰 수익 저에게 문자 받으신 구독자분들이라면은 충분히 경험을 확실하게 하셨을 겁니다. 자, 아마 여러분들 굉장히 많은 주식 유튜버들 있죠. 그런데 대부분 여러분들한테 보면은 뭐 이 종목 간다, 그리고 이 종목 상승한다, 돈 벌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현혹시켜가지고 연락하라고 하는 유튜버들 굉장히 많을 겁니다. 자, 그런데 대부분 연락하라 하고 막상 연락하면은 아무 대답도 없는 그런 분들 굉장히 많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믿고 걸러야 되고 내가 정말로 믿을 수 있는 사람을 구분을 이제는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주식은 결국엔 여러분들 정보 싸움입니다. 정보에서 내가 얼마나 타점을 바닥에서 잡냐 못 잡냐, 그에 따라 가지고 수익률이 천차만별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여러분들 모르면은 모르는 만큼 손실을 보는 거고요. 알면 아는 만큼 수익을 보는 게 투자 시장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이 선생 핵심 매집주 올해 연말까지 대박날 종목을 여러분들에게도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밑에 보시면요, 이번 모멘텀은 우크라이나 재건으로 제가 가지고 왔어요. 총 주식의 매집 기간은 오 년 나왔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까지 폭등이 나올 것으로 지금 짐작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특징주는 최근에 자사주를 대량으로 매입을 한 흔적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제가 목표가를 설정한 게요, 연말까지 약 백오십 퍼센트의 상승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구월부터 본격적으로 일 차 매수를 진입을 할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 뭐 따로 제가 돈을 여러분들에게 받고 알려주는 거 절대로 아닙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이면은 제가 전부 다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고, 밑에 보시면은 공일공 팔공칠칠 사팔사이로 문자 삼만 써서 저에게 전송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아래도 여러분들 로고가 나가고 있을 거예요. 공일공 팔공칠칠 사팔사이에 한 번만 써서 여러분들 보내주시면요, 모든 분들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해당 종목 알려드릴 거고, 매수가, 매도가 전부 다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다 모아서 한 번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종목들이 발굴이 되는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이야기를 해드릴 테니까 꼭 마지막까지 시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일월 달에 불기둥의 일월 특급 선물 해가지고 셀바스 에이아이 육천오십 원에서 육천이백 원, 목표가 삼만 원 이상, 손절가 오천 원 해서 대시세 시그널을 포착을 했고 꾸준한 우상향을 예상을 한다 해서 제가 오후 한 시에 제 개인 연락처죠. 제 개인 연락처로 천이십 건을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월에는 제가 이지 종목을 구천 원에서 구천백 원, 목표가 이만 오천 원 이상, 손절가 팔천 원, 매수 근거도 역시 똑같이 동일하게 이월 삼일 오후 한 시에 제 개인 연락처로 천오백이십 건의 문자를 발송을 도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최근 오월에는 인상가 종목을 매수가 천칠백 원에서 천팔백 원, 목표가 삼천삼백 원 이상, 손절가 천오백 원, 매수 근거 뚜렷하게 말씀해드렸고, 오월 삼일 제가 오후 한 시 동일하게 제 개인 연락처로 이번에는 사백팔십오 분에게 문자를 전송을 도와드렸습니다. 자, 밑에는 개인정보 부분들 제가 전부 모자이크 처리를 한 부분들이고요. 이 부분들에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정확하게 매일매일 한 종목씩 추천도 드리고 있지만 한 달에 한 번 주기적으로 특급 선물이라고 해가지고 목표 수익률을 좀 크게 잡아가지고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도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달달이 주기적으로 제 특급 선물까지 받아보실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죠? 공일공에 팔공칠칠에 사팔사이 번으로 옆에 보시면은 숫자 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숫자 삼 번입니다. 그냥 간단하게 삼만 숫자 써서 보내주셔도 되니까 숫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으로 생각을 하고 제가 특급 선물까지 놓치지 않고 달달이 주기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발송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린 이 종목들을 여러분들 제외를 하고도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저의 노하우가 담긴 이 해당 불기둥 이 대표의 대상승 검색기로 매매를 하셔가지고 이 수익을 별도로 더 챙겨 보시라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파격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하게만 제가 이야기해드리게 되면은, 자, 제가 일월 달에 여러분들 셀바스 에이아이 특급 선물로 보내드렸었죠. 정확하게 제 검색기에 일월 달에 포착이 돼서 이 개월만 가져갔어도 삼백삼십오 퍼센트의 수익률 나왔습니다. 자, 지금 그래서 보시면은 이때 포착이 된 겁니다. 이때 포착을 해서 계속 위로 올라간 상황이죠. 자, 그래서 일월 삼일에 적용해서 검색된 종목들 이 개월간 만약에 보유를 한다고 하게 되면은 코스피 같은 경우는 시장 대비 이십칠 퍼센트, 이상 수익률을 달성을 했고, 코스닥은 시장 대비 십칠 점 팔 구 퍼센트의 수익률을 달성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상승 종목 비율 뭐 오십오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 사실 백 퍼센트 나오는 거는 쉽지가 않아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상승 종목 비율보다 여러분들 시장 대비 수익률이 더 중요한 겁니다. 시장 대비해서 얼마나 수익률이 나와줬는지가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 부분들이다 보니까 그 점을 꼭 참고를 하시고, 자, 옆에 보이는 것은 제 개인 검색기로 개인 매매를 진행한 내역을 여러분들에게 낱낱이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 여러분들 일월 이일부터 이월 이일까지 총 매매를 한 부분들이 있어서 수익률이 사 퍼센트 이상 나왔고요. 실현손익이 이천만 원 이상 수익을 실현을 했죠. 자, 그 다음 이월 이일부터 삼월 삼일까지입니다. 자, 이때도 삼 퍼센트, 거의 사 퍼센트 가까이의 계좌 총 수익률이 올라갔고 실현손익은 삼천이백만 원의 실현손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삼월 이일부터 사월 이일도 마찬가지로 거의 사 퍼센트 가까운 수치 천사백만 원 이상의 수익률이 나왔고요. 자, 사월 이일부터 오월 이일도 마찬가지로 이날은 제가 매매를 그렇게 많이는 진행을 못했다 보니까 실현손익 부분으로 좀 적지만 계좌 총 수익률이 또 삼 퍼센트 이상까지 거의 근접하게 상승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일월 일일부터 오월 십일까지 총 매매를 돌렸을 때의 평가 손익이 약 육천만 원 가까이 증가를 했고요. 계좌 수익률은 여러분들 십 퍼센트 이상이 불어난 겁니다. 이게 전부 이 대상승 검색기에 포착된 종목들을 제가 매매를 진행을 해서 만든 성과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검색기를 여러분들에게 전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마 이 검색기만 있으시다고 하게 되면은 앞으로 저한테 따로 종목 받는 것도 제외하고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매매를 진행을 하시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 분명하게 나오니까 제가 여러분들 이 수식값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되는지 전부 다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보시고 그대로 따라서 설정만 진행을 하면은 되겠죠. 자, 그래서 해당 검색기 받는 방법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에 팔공칠칠에 사팔사이 번으로 옆에 보시면 여러분들 숫자 삼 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삼 번 숫자 남겨주시면 되시고, 자, 번 빼고 삼 번만 숫자 삼만 남겨줘도 됩니다. 숫자 삼 번이라고 들어온 문자에 있어서는 제 영상을 마지막까지 보고 남겨주신 걸로 제가 판단을 하고 해당 검색기까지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도와드릴 테니까 꼭 남겨주셔서 여러분들 좋은 선물 꼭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